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지예요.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! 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? 우리가 이제 열심히 운동을 할 날이 왔죠. 지난달에 참여해주셨던 모든 분들이 마지막까지 운동 인증을 정말 잘해주셨어요. 그래서 어느 한 분도 누락되지 않고 모두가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그래서 이월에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운동 허니톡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커뮤니티에 올리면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짧게나마 이렇게 영상으로 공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일월 한 달 동안 댓글을 총 다섯 개 이상 다신 분들만 참여가 가능하고, 신청은 오늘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번 주 일요일에 각자 개별 이메일로 선정 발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선정되신 분들은 저와 함께 또 다시 이월 한 달 동안 열심히 운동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시 각자 스스로를 열심히 관리하면서 인증을 그 누구의 관리 없이도 스스로 철저히 해내실 수 있는 분들, 그리고 이렇게 캘린더 인증 방식을 통해서 매일매일 성실하게 인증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럼 또 이월 한 달 동안 저와 함께 열심히 운동해 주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 설 연휴를 행복하게 보내신 우리 단지님들 많이 신청해 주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요. 그럼 우린 운동 허니톡에서 만나요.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!